통 크게 한번 쏘겠습니다.
오.
무려 200분에게 토코에서 나온 제품은 4, 50만 원짜리는 막 서너 개씩 막 터뜨리는 걸로 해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와. 아름다운 초록별 지구를 지켜라! 토벤저스!
자, 오늘 토벤저스 드디어 마지막 회입니다.
마지막 회예요?
네. <laughs> 우리 토벤저스가 마지막 회가 아니고 이렇게 싸우는 전투.
오. 네.
지구를 구하는 거는 오늘까지만 구하고 다음부터는 붕어 집중 탐구 새로운 컨셉으로.
오. 아. 아.
인기가 많이 있었는데 약간 지루할 수도 있어요.
네.
자꾸 전투만 하면은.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또 새로운 전투는 합니다.
음. 음.
안 하는 건 아니고 새로운 전투는 합니다.
음. 네.
현재 저희가 4승 2패예요. 4승 2패고, 근데 사실은 다 이긴 거나 마찬가지야.
오. 네. <laughs> 네.
이수하고 F홍의 싸움도 6시까지만 하라고 했을 때 이수가 이기고 있었거든.
네. 네.
근데 분량이 안 나와서 내가 이수를 막 뭐라고 했어.
<laughs>
아, 그냥 한번 조금 더 하자.
음.
그래가지고 자기 맘에는 없는데 이 나쁜 닥터케이 때문에 시간을 연장해서 져버린 거예요.
음. 음. 어.
승자의 미덕을, 네, 미덕으로 연장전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실질적으로는 이긴 거잖아, 룰대로 하면은.
네. 네네.
그 다음에 직두리의 우리 김형사와 구호엔젤하고 싸움도 내가 이상하게 나이는 어린데 머리가 이렇게 깜빡깜빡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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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laughs> 카운트를 잘못해서 10대 10인가 됐는데 9대 10이라고 다야 점수를 하나 빼버렸어, 어느 순간인가.
네. 어. 네.
8대 오, 다시 8대 8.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9대 9입니다, 여러분.
힘들어서 못하겠어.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다시 앞서가는 <laughs> 구호엔젤. 10대 9입니다. 10대 9. 그러니까 끝난 것도 동점으로 끝났는데 그게 정확하게 내가 리뷰를 했으면 경기가 어떻게 했을지 모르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 젖잘싸가 아니고 실질적으로는 6연승이다.
네. 음.
자, 오늘은 7연승에 도전합니다.
네.
7연승에 도전하는데 도전할 상대가 무지막지하게 세요.
아, 그니깐요.
낚시도 이렇게 세대가 있어요. 1세대, 2세대, 지금 뭐 2.5세대나 3세대 정도까지 지금 왔는데 1세대 경기 낚시인이시고 아주 성공한 낚시인입니다.
네. 음. 와. 네.
아주 성공. 그러니까 1세대 경기 낚시인이라는 거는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뭐 성재현 대표, 박병기님, 뭐 천무현님 이런 분들하고 같이 경기 낚시를 하신 건데 우승 트로피만 한 50개 이상 씹어 드신 분입니다.
음. 네. <gasps> 네.
자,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연조 낚시 대표 배우영 프로님이십니다.
자, 어마무시하신 우리 배우영 프로님. 나이도 아주 젊어 보이시죠?
네.
실질적으로 젊습니다. <laughs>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의정부에서 연조낚시를 운영하고 있는 배우영입니다. 이렇게 토코TV에 신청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감사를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옛날에 그 FTV고 피싱TV고 무진장 나왔거든요.
와. 네.
근데 이렇게 카메라를 보니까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체리하고 우리 베프로님하고 1대1 대결이에요. 그리고 우리 베프로님은 현재 토코의 고문으로 계시고 기술 고문으로도 계시고 그 사회사업도 하시죠.
네, 그건 저기 제가 이제 그 복지 사업으로 해가지고 여러 그 주민자치위원회에 활동하면서 또 가외로 개인적으로 사회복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의정부에서 이 우리 배우영 프로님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의정부에서 나하고 태어나가지고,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낚시샵도 크게 하시고 사회복지법인도 아주 크게 하시거든요.
오. 어. 음.
그래서 아주 성공한 1세대 낚시인 중에서 아주 성공한 낚시인의 한 명으로 아주 손꼽히시는 분이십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를 시작할 건데요.
네.
갑자기 긴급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네.
긴급사태는 뭐냐면은 우리 체리가 저 한화 이글스 리포터를 해갖고 야구 팬클럽도 있고, 또 흥국생명에서 배구 팬클럽도 있고, 최근 들어서 골프에서 골프 팬클럽도 있어요. 근데 낚시는 2년차 됐는데 팬클럽이 없어요.
음.
근데 한 분 계셔, 한 분.
음.
매일같이 낚시터에 와서 체리야, 체리야 소리를 지르고, 체리는 맥주를 안 먹는데 맥주도 막 이렇게 한 다발씩 사갖고 오시고.
음. 네! <laughs> 네.
이거 체리야래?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잡으세요. 우와, 어떻게 다 아세요?
여기서 사올 건 없고,
뭐예요?
여기서
우와, 카스, 커피.
사올 건 없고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가산 낚시터에 딱 나왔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체리야 그러는 거야.
네. <laughs>
그래서 긴급 수혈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아직까지 회장은 아니지만은 체리 팬클럽 회장을 노린다. 장동꼴님이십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팬 여러분, 장동꼴입니다.
우!
오늘 창동골님은 이제 우리 응원하러 왔다가 우연히 이제 출연을 하신 건데, 재미를 위해서 아무래도 이 체리가 잘은 하지만은 우리 타고난 트로피를 50개씩 씹어 드신 분하고 하시면 어려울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형님이 동의하시면은 창돌골님이 잡으시면은 0.2점 하겠습니다.
그쵸.
네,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5마리 잡으면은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체리가.
우와, 감사합니다.
예.
동의합니다.
체리가 플러스 1이 되고, 이렇게 되면 아마 경기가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시간은 딱 정해놓지 않고 현재 11시인데 조금 밤낚시까지, 뭐 저희가 길게는 하지는 않고 한 8시까지 정도 해서 마치는 걸로 해서 한번 결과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 토벤저스의 7연승을 위해서. 자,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가산 낚시터입니다. 여러분 혹시 즐김터라고 아시나요? 원래 가산 낚시터는 이렇게 물고기를 잡으면 가지고 갈 수 있는 잡이터였는데요. 올해부터는 바로 즐김터로 바뀌었습니다. 즐김터는요, 살림망을 놓을 수는 있지만 물고기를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다시 방류를 하셔야 되는데요. 어차피 우리 물고기를 잡았다 가지고 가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이 즐김터로 바꾸면서 좋은 점이 바로 10,000원이나 가격이 내려갔다는 겁니다. 네, 10,000원이 할인이 됐어요. 우선은요, 여러분 무려 100석이나 되는 잔교를 한번 봐보세요. 자, 여기가 원래 4만 원인데 올해부터는 3만 원으로 할인이 됐다고 합니다. 와, 물이 진짜 깨끗해서 바닥까지 보일 정도입니다. 여러분 지금 뒤쪽을 한번 보세요. 뷰가 너무 멋있어요. 이 뷰만 해도 여러분 10,000원을 내셔야 될 것 같은데 10,000원이 할인된다니 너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저쪽 끝을 보시면 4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저쪽 끝을 보시면 4인실이 있는데요. 이 4인실이 7개가 있다고 합니다. 원래 가격이 21만 원인데 4만 원을 할인받아서 지금은 17만 원에 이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4인이면은 1인당 10,000원씩 4만 원이니까 뷰값 4만 원 빼면 13만 원이네요. <laughs> 네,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 1인실인데요. 한 분씩 계시죠? 그리고 이 왼쪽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 2인실입니다. 1인실은 22개가 있고요. 그리고 2인실은 20개가 있습니다. 이곳도 가격 궁금하시죠? 10,000원씩 빠졌습니다. 그래서 1인실은 6만 원이었는데 5만 원으로, 그리고 2인실은 원래 12만 원이었는데 10만 원으로 내려졌습니다. 간단한 낚시용품은 바로 구입이 가능할 정도로 매점이 정말 깔끔합니다. 한번 봐보세요.
자, 고기 들어갑니다.
아, 딱 걸렸어요. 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고기 방류하고 있죠?
네? 여기 즐김터 아니에요? 즐김터인데도 고기를 방류해요?
아니, 즐김터라도 여기는 가산은 매주 2번에서 3번 방류합니다.
헉, 진짜요?
네, 그럼요.
우와.
아니, 그러니까 고기 손님들한테 즐김터인데 많이 잡히라고 계속 방류하고 있어요.
그러면 고기는 네. 헉, 우와, 그럼 물고기가 계속 계속 생기는 거네요? 네, 그러면 고기는 가져가지 않고 계속 방류를 하니까 물고기가 엄청 많겠네요. 그러면 손쉽게 잡을 수 있겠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가산낚시터 완전 정복이었습니다.
오늘 가산 낚시터에서 사용할 미끼를 먼저 개겠습니다. 갈새우입니다. 100cc 넣고 물 100, 120 넣고 이렇게 개 놓은 다음에 옆에다 이렇게 탁탁 치시고, 오늘 또 새우, 갈새우 이렇게 하시면은 떡밥 완성입니다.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전화가 많이 오는데, 특히 한낚시 하신다는 프로님들이 세상에 어떻게 이런 떡밥을 만들었느냐, 기가 막히다, 이런 물성, 이런 감촉은 처음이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가산 전투에서 사용할 집어제는 지난번과 똑같이 나폴레옹입니다. 자, 옥수수볼이 3컵입니다. 옥수수볼 하나. 네, 최근 들어서 요 나폴레옹도 많은 분들한테 연락을 받는데 훨씬 달기도 편하고 폭풍 집어나 집어제로 쓰기가 편리하다는 말씀 많이 듣고 있습니다. 자, 10분 숙성에 쓰겠습니다. 여기에다가 포테이토를 반절 정도 위에다 뿌리고 또 뿌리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 컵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밥이 완성되면 이렇게 고실고실한 상태인데요. 밥은 고실고실한 상태인데 딱 잡으면 한 번에 뭉쳐집니다. 그리고 바로 탁탁 잡으면 뭉쳐지고 바로 터지고 이렇게 됩니다.
벌써 완성된 갈새우는 이렇게 잡기 좋게 말랑말랑하게, 아주 말랑하게 최적의 상태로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이것도 물에 넣으시면은 이게 안 풀 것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촉촉한데 껍질을 벗겨지는 걸 보고 다들 감탄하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형태를 유지하면서 싹 벗겨지는 게 그게 바로 예술입니다. 자, 지금부터 전투 시작합니다.
네, 어느덧 벌써 2시가 됐습니다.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시간이 되게 빨리 갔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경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한 찌는요, 저희 모두, 세 분 모두 체리찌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저는 왓소편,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죠. 왓소편 쓰고, 우리 창동골님도 왓소편 쓰고요. 우리 고모님께서는 왓소스를 쓰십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체리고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비치고 안 하는 거야, 이게. 가벼우면서 이게 탄성이 엄청 좋더라고.
오, 무진장 올라갔다 내려갔어.
제 거요?
어, 아.
아, 저 낚싯대 구경하다가, 아, 안
아. <laughs>
시선을 잘 뺏었네.
돼.
네 목까지, 네 목, 다섯 목까지 올랐는데, 아유.
아, 안 돼. 아, 다시 해야겠다. 네, 저희가 오늘 2시부터 이렇게 낚시를 시작해서 지금 거의 7시가 다 되어 가거든요. 근데 제가 라이브 방송을 1시간 했으니까 빼면은 거의 4시간 동안 했는데 지금까지 스코어는 여러분 무승부입니다. 아니, 세상에 우리 천하의 배우영 고모님께서도 0마리, 그리고 저를 오늘 도와주러 나오신 또 가산 지킴이 창동골님께서도 0마리, 그리고 저도 0마리거든요. 그래서 무승부인데 이 무승부는 여러분 다른 말로 해서 저의 우승입니다. 저의 우승이 7연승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빵마리보다는 한 마리라도 잡아서 우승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제가 이제부터는 한번 더 집중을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오!
오, 자, 어유, 무진장 커.
우와! 와, 대박!
야, 드디어 트로피만 50개 씹어 잡수신 배우영 고모님의 히트입니다.
우와.
자, 얼굴 좀 보자. 야.
교통사고인가 봐.
아니, 교통사고 아닌데. 정업이야. 완전히 안전벨트 맸는데. 오이, 오이.
우와.
자, 이제 우리도 다 나온다는 얘기야.
와, 축하드려요.
자, 지금부터 시작됐습니다.
네.
분명히 제가 오늘 왔는데 첫 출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배우형, 첫 수하신 배우형 고모님께 핑크 빛이 블링블링한 토코 전자케미로 찌부를 밝혀드리겠습니다.
우와.
이걸로 이거 키십시오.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뭐야, 이게?
잡혔어, 뭐가?
아니, 뭐 이상한 쓰레기 같은데요?
그럼 잡았으면 얘기를 하지 그랬어. 1대1인데.
<laughs>
여기 비를 하나 떨어진 거 있는데.
<laughs>
<laughs>
아니, 뭘 잡았는데 그래.
아, 잡은 게 아니라 이거 그거 같은데.
아, 이게 잡았으면 얘기를 하지. <laughs> 이거 뭐 잡으면 잡은 거 아니야, 우리는.
그것도 잡은 건데.
우리. <laughs> 아니, 잡아놓고 이렇게 소심하게 이래. <laughs>
근데 지금 깜깜해서 안 보여가지고 징그러워가지고.
아니야.
풀 같은 거예요?
풀이야, 풀. <laughs> 체리씨, 내가 가산 올 때마다 항상 전화해 보거든.
네. 네. 네.
창동골님, 저 오늘 가산 들어가려는데 어떻게 해요?
홍콩.
그러면은 막 얘기를 해줘.
네.
어디는 몇 마리 나오고 뭐 밥은 뭘 쓰고 뭐르라고. 그리고 항상 우리는 못 잡았는데 창동골님은 막 열 몇 마리 잡았고 20마리 잡았다고 그래.
네.
그래서 오늘 오시라고 그런 거거든. 어디 가셨나? <laughs> 이상하네.
아.
아니, 흑기사로 왔는데 1대 0으로 지게 만들어, 어떻게.
미치고 팔딱 뛰겠네 그냥.
<laughs>
오, 우와!
오, 창동, 창동.
대박!
자, 드디어 왔다, 창동골. 내가 창동골이다. 우리 백고모님 하신 것보다 훨씬 큽니다. 오유, 엄청 큽니다.
우와.
자, 엄청 큽니다.
우와.
거의 4자급으로.
4자?
네. 자, 이제 우리 저 캡틴만 한 마리 잡으면은 저 집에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집에 못 갈 것 같은데요?
아니지. 캡틴이 잡으면은 캡틴 우승 그러고 딱 가면 되는 거지.
<laughs> 아. 오, 오, 대박! 오, 오, 대박!
오, 쐐기를 박나요?
진짜.
오, 쐐기를 박는 배우영 명인. 터졌어요?
아, 여기 도망간다. 야, 내 거 물어. <laughs> 내 거 물어. 일로 와.
비늘 걸렸어.
비누 걸렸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뷰 맛집 즐김터 가산 낚시터에서 촬영은 아쉽지만은 현재 시간 한 9시 반 됐어요.
네.
그래서 내일 또 저희가 일이 있어서 조금 더 하고 싶지만은 요걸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초에 승부가 8시까지 해가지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미 체리는 졌었어. <laughs> 그래서 오늘은 내 우승자, 오늘의 게임의 우승자는 트로피를 50개씩 씹어 드신 명인 우리 배우영 프로님이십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아유, 부끄럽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지나가는 거 한 마리 잡고.
<laughs>
<laughs>
아, 대단하신 거예요.
네, 아닙니다.
오늘 사실은 창동골님도 요즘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일이 바쁘셔갖고 낚시를 최근 들어 통 못 하실 정도로 바쁘신 분인데 하루 일당이 어마어마하신 분이거든.
오, 네.
근데 하루 저를 포기하시고 오셨고, 또 우리 배우영 고모님은 낚시샵을 하시잖아요.
음.
근데 누구 열 사람이 없어서 문을 닫고 오셨기 때문에 한 300-400만 원 손해를 보셨고, 그리고 저도 회사 일을 봐야 되는데 <laughs> 나왔습니다.
우와, 네. <laughs> 네.
하여튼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제가 제일 바랬던 거는 체리가 한 마리를 잡아서 셋이 동률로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체리 우승 이렇게 했으면은 아주 좋았을 텐데 그래도 좀 아쉬웠고, 우리 창동걸님 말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음. 음.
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laughs> 예.
뭐 저 채련님이 우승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은 또 그것도 그런 대로 즐겁게 생각하고 그냥 즐겁게 생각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한 마리 잡으셨잖아요. 한 마리 잡아서
음.
아, 저요?
뭐 남다른 클래스를 보여줘.
음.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부끄럽습니다. <laughs>
우리 뷰맛집 가산은 꾸준히 방류를 하고 있고, 조항이 약간의 기복은 있을 수 있으나 꼭 한번 오셔서 좀 즐기시고, 즐김터니까 뭐
음.
네.
가산을 백수하러 오시는 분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재미있게 즐기고 오시면 되고, 우리 캡틴 체리는 다음에 또 꼭 여기 가산에 와서 가산의 큰 애들을 혼내주도록. <laughs> 자, 토코TV는 다음 주부터 좀 새로운 기획으로 합니다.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초대 손님 없이 우리 저하고 성공하고 토벤저스 삼총사하고 이렇게 세 명이서 나와서 실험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떡밥을 뭐 물을 묽은 떡밥, 뭐 된 떡밥, 가는 떡밥 뭐 이렇게 하든지, 채비도 뭐 편대한 사람, 수입해라는 사람, 또 그 3,000원짜리 채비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해서 셋이 채비를 하면 저 여러 가지를 실험을 하면서 재미있는 경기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누가 도전을 한다면 홍군형을 내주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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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다음 주는 저희가 일정을 쫙 해놨는데 좀 고민 중입니다. 오늘 그 약간 충격이 있어서 <laughs> 그래서 고민 중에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가산낚시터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형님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그래도 두 분과 함께해서 되게 즐거웠어요.
아유.
네.
즐김터가 맞아요.
낚시할 때 좋은 친구 토코TV.